어, 저는 자이언트 스텝에서 플레임 팀에서 실장을 맡고 있는 문근모라고 합니다. 어, 저는 광고 쪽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갤럭시 시리즈 헤라 화장품 광고도 많이 했었고
이름은 유승수라고 합니다. 포스트 매드맨이라는 CF post production 쪽에서 합성 composite 파트의 총괄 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자동차 같은 것, 삼성 핸드폰도 여러 가지 솔직히 안 해본 건 없어요.
나는 VFX를 좋아한다. VFX란 시각적인 특수효과로 존재할 수 없는 영상이나 촬영이 불가능한 장면을 구현해낼 수 있는 기법이나 영상물을 통틀어 말한다. 예전부터 아바타 같은 세상을 구현하는 것이 내 꿈이었다.
VFX라는 거는 뭐 시각 효과라고도 하고 비주얼 이펙트라고도 하는데 3D라든지 여러 가지 합성이랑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영상을 이제 완성해 나가는 적인 과정을 VFX라고 하는 것 같아요.
회사에 입사하고 내 꿈에 한 발 더 가까워진 줄 알았으나
보천 씨 이리 좀 와봐.
사실 나는 세 달 동안 키작업만 하고 있다.
키 작업 같은 일도 많이 했었고 정말 많이 회사에서 지냈던 것 같아요. 네?
이것 좀 정리해줘요.
이분은 양예민 씨다. 모션 그래픽과 3D 모델링 파트를 맡고 계신다. 모션 그래픽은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해서 물체나 글씨에 움직임을 부여하는 작업이고 모델링이란 주로 C4D 같은 프로그램으로 형태를 만드는 작업이다.
보천 씨 뭐 하는 거예요?
역시 예민하시네.
저렇게 못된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모델링 같은 건 특히나 주변 사람들이 아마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섬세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죠.
그 종이들 좀 엄 팀장님한테 갖다 주세요.
네.
마야,
죄송합니다.
친구가 VFX 한다더니 공간감이 영 떨어지네.
이분은 진지충 씨다. FX 파트를 맡고 계신다. FX란 폭발, 연기, 불 등을 만드는 작업으로 수학과 물리를 잘 알아야 한다.
FX라는 거는 그냥 효과라든지 파를 한다거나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무슨 어떤 이런 효과가 나올 때
물리, 기초과학 그 분야를 전공한 사람만큼 해야 진짜 리얼리티하게 나올 수 있는 분야인 것 같아요.
왜 저기서 뭐 하시는 거지?
엄 팀장님, 예민 선배님께서 갖다 주라고 하셔서요.
안 보여요. 비켜요, 보천 씨.
저 다빈치 리졸브 프로그램인데 색 보정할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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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말이죠. 가까이서 보면은 이 전체적인 색감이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야.
실제로 저렇게
그래가지고 뒤에서 좀 봤어요.
이분은 슈퍼바이저이신 엄진근 씨다. 지금은 영상 색보정인 DI 작업을 하고 계셨고 주로 Nuke나 Flame을 사용해 합성하는 작업인 compositing을 맡고 계신다?
팀장님! 어?
그린 스크린에 <laughs> 들어가 버렸네.
어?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지만 모니터 안으로 빨려 들어간다고 하면 직업병 중에 하나가 거기
어, 팀장님. 역시 여기 계셨네요.
어, 여기 보천 씨도 왔네. 그래, 뭐 온 김에 이 노출이나 한번 재고 갑시다. 어.
그린 스크린 쪽이랑 인물을 분리해야 되니까 조명이 일단 충분해야 되는데 그림자가 그린 스크린에 최대한 안 떨어지게끔 스크린하고 같은 색상의 도구라든지 옷 같은 걸 입으면 안 되고요. 저희도 당연히 촬영에 나가는데 현장에서 합성을 해서 어떤 방향을 잡아가기도 하고요. 더 넣는다거나 화면 안에 아니면 뺄 것들을 같이 감독이랑 정리하기도 하고요.
선배님, 저는 VFX에 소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VFX는 힘든 것이지. 나도 요즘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 들어오고서부터 어깨 근육통을 달고 살아.
선배님, 그건 말이죠. 고개를 숙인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할 때 이 상부 승모근과 견갑거근 큰 무리가 가게 됩니다.
아, 알았어. 그러니까 허리 피고 다니라는 소리잖아. 너 그런 건 어떻게 알았어?
제가 인체에 관심이 좀 많아서요.
음, 3D 애니메이션 잘할 것 같네.
감사합니다. 사실 난 3D 애니메이션 덕후다.
사람이라든지 어떤 동물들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것도 있는데 또 그걸 대단히 리얼하게 표현한다거나 아니면 과장해서 표현하는 건데 동작 같은 것들을 주의 깊게 관찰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쉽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이런 3D 모델링을 할 때 이 관절이나 근육이라든지 의대에서 쓰는 해부학 책 놓고 예, 실제로 그렇게 해요.
큰일이네 이거.
아, 왜 계속 캐릭터 rigging이 말썽을 부리는지. 아.
아, 자 일단은 회의부터 하고 봅시다.
보천 씨, 우리 회의 갔다 올게요.
네.
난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
어머, 엄 팀장님 이것 좀 보세요.
왜 또 뭐가? 아, 너 아까부터 이거. 어, 아니 이거 누가? 보천 씨, 보천 씨 어떻게?
아, 제가 솜씨 좀 냈습니다.
아, 대박. 어, 어떻게 했지?
굉장한 신입이 들어왔어.
보천 씨, 어떻게 한 거야?
이야, 이거를 우리 보천이가 다 한 거야?
우와, 진짜.
어?
아, 영웅이네, 영웅.
아, 귀여워.
대단해, 보천 씨.
아, 씨. 아, 이거 참 대단한 신입이 들어왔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후방을 주의하 공격력을
그 후 계속된 노력 끝에 신입사원의 티를 벗어내고 4년차 프로 애니메이터가 되었다. 그리고 오늘은 신입사원이 들어온다.
어, 저기.
어서와! VFX는 처음이지?
어, 돈을 많이 받아요. 어느 정도 위치까지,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면 친구들 부럽지 않게 아주 많이 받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업을 했던 게 뭐 작게는 TV에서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보기도 하고 어쩔 땐 극장에서도 보이니까 성취감이 일단 큰 것 같고요. 대단히 재밌어요. 그리고 뭐 작업 같은 것도 하고 싶은 만큼 하고 쉬고 싶을 땐 적당히 쉴 수도 있고.
큰 건물 위에 있는 전광판에 내가 했던 게 나온다 라고 했었을 때의 뿌듯함? 한 2년 정도까지.